하나님의 내재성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단순히 초월해서 계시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신 세계 속에 적극적으로 임재하시고 친밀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내재성이 저희의 신앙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계시록 21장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피조물과 구별되고 어느 곳에나 계실 수 있으신 초월적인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장막을 지으시고 그 안에 거하시며 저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함께 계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섭리하시며 죄인이 되었던 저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초월자이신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내재하시는 이유는 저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이 육신의 장막을 입으시고 사람으로 임하셨고 십자가 희생이라는 지혜롭고 놀라운 섭리를 통해 사랑과 공의, 구원과 심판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은 저희를 성전으로 삼으셔서 저희 안에 거하십니다. 저희 안에 거하시는 이유도 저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려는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저 하늘 높은 곳이나 아주 먼 곳에서 저희를 지켜보고만 있으시거나 아무런 관심이 없으신 분이 아닙니다. 초월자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죄인된 몸에 내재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매일 기억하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매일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